서울 명동대성당 앞 사람들이 침묵 속에서 묵주아를 굴립니다. 생명을 위한 40일 기도를 바치는 이들입니다. 기도는 64개국 1000여 개 도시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명을 위한 40일 기도 캠페인은 낙태 종식을 목표로 40일 동안 야외에서 기도를 올리는 국제적인 운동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나라는 4년 전부터 천주교와 개신교 합동으로 캠페인을 펼쳐왔는데 올해는 천주교 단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오전 9시부터 12시간 동안 릴레이로 이어지는 기도. 태아의 생명을 구하고 선택의 기로에 놓인 산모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제 뒤로는 생명을 위한 40일 기도 첫 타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날 첫 번째 주자로 나선 김성희 씨는 죽음의 문화가 확산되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기도에 참여하게 된 이유를 밝혔습니다.
내 아이도 죽이는 것으로 출발한 그 죽음의 문화가 결국 지금 이렇게 전쟁으로까지 번지고 있는 건 아닌가? 그래서 모든 생명운동의 시발점이 이 생명 태아를 살리는 운동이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생명을 위한 40일 기도는 지난 2004년 미국에서 시작됐습니다.
40 days is modeled on Scripture.
한국본부에 따르면 기도운동 이후 전 세계 140여 개 낙태시설이 문을 닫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It's 40 days of prayer and fasting, and you can't go.
산부인과 의사인 차이재 프로라이프 의사회장은 정부 발표와 달리 현장에서 느끼는 낙태의 심각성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지적합니다.
정부의 발표에 의하면은 뭐 한 5만 명에서 한 6만 명 정도 1년에. 하지만 이제 현장에서 보는 저희들의 입장에서는 최소한 60만 명에서 100만 명까지 되지 않겠나.
논란이 된 임신 36주 낙태 영상이 최근 경찰 수사 결과 사실로 드러난 상황. 생명을 위한 40일 기도 운동이 태아 생명을 살리는 국회 입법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이제 낙태에 대해서 국회도 그렇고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좀 생각해보는 사건이 있어서 아마 이번 국회에는 그 낙태에 관련된 것들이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그 분위기에서 우리가 이 운동을 한다는 거는 어떤 면에 봤을 때 우리가 먼저 무엇을 더 생각해야 되는지를 세상에 알려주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생명을 위한 40일 기도 캠페인은 11월 3일까지 이어집니다.
낙태를 용납하고 방관했던 이들이 회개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헌신으로 나가게 하소서.
cpbc 이정민입니다.